그 자료를 지금 찾았는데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 십이지에 대해서 조선일보에 나왔던 칼럼인데, 왜 띠가 십이 년 주기로 반복되냐? 목성의 공전 주기가 십이 년이기 때문이라고. 목성은 십이 년 만에 태양을 한 바퀴 돈다. 그래서 인력도 크기 때문에 해와 달 다음으로 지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게 영향이다. 그래서 중국에서 이 십이지는 목성의 공전주기 때문에 생겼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동물의 상징을 갖다 붙인 시기는 언제냐? 기원 후 백오십 년, 이 세기 무렵에 나온 거예요. 그 이전에는 그냥 자축인묘만 사용했는데 이 세기 무렵부터 동물 현상을 결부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후에 매년 금년에는 무슨 띠, 무슨 띠, 뭐 백말띠니 뭐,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목성이라는 별이 과연 지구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게 있는가? 이게 목성이거든요. 이 처음에는 목성이 십이 년 만에 태양을 한 바퀴씩 도는 걸로 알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확인해 보니까 십일 점 팔육 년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이게 몇십 년 지나면 이게 한 바퀴가 그냥 남아요. 그래서 이 공전주기를 계산을 해보고 <clears throat> 이 목성의 중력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이 목성과 지구가 가까울 때는 이렇게 가까워요. 멀 땐 이렇게 멀어요. 태양의 반대편에 있을 때가 있고 우리랑 같은 쪽에 있을 때가 있고 중간 단계에 있을 때가 있고, 그러면 이, 이 거리에 A라는 거리에 있을 때와 B라는 거리에 있을 때 C라는 거리에 있을 때 이게 중력이 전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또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놓은 자료를 찾았는데 목성을 포함한 다른 행성들의 중력이 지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다. 여기 아주 자세한 지구인들은 모르는 우주 이야기라는 책에 자세한 답이 나와 있는데, 목성은 지구보다 삼백 배나 더 무거운데 그러나 너무 멀리 있어서 가장 가까운 순간에도 육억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어서 달 질량의 이만 오천 배나 되지만 거의 천육백 배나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달에 비해서 일 퍼센트의 영향력밖에 없다는 거예요.
모든 행성들의 중력의 합보다 지구의 작은 위성인 달이 우리에게 오십 배나 더 큰 중력으로 작용해요. 그래서 달의 중력 때문에 조수 간만의 차이가 생기고요. 이 달의 중력 때문에 지구의 자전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느려지고 있죠. 아마 나중에는 이게 몇십억 년 후에는 지구의 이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이게 서른 시간까지도 될 거라고 해요. 근데 이게 그 자료인데 여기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구인들은, 지구인들은 모르는 우주 이야기라는 책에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나중에 참고로 한번 하시고요. 자, 졸업시험 이 문제, 이건 이제 주관식이에요. 요거는 쓰는 게 약간 생각을 좀 하셔야지 쓸 수 있는 것들인데, 자, 이제 한번 보자고요. 자, 이름의 개념. 자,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 사람이나 사물, 단체, 현상 등에 붙여서 부르는 기호. 이건 이제 아주 사전적인 거고, 예를 들어서 우리 꼭 이렇게 사전적으로 쓸 필요는 없어요. 그 누군가를 부르는 뭐 고유명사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의미가 통하게 하면 되는 거죠. 여기 우리가 이 전 세계에서 이런 그 창씨 개명의 역사를 가진 나라를 찾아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말고 한 나라 정도가 더 있어요. 그건 제가 지금 여기 자료를 여기다 안 넣어놨는데, 온 국민이 이름까지 바꿔 불러야 되, 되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때는 이름을 바꾸지 않으면 벌을 받아야 되는 정도까지 갔었는데, 그런데 해방 이후에 조선 성명 복구령에 의해서 이걸 무효화하고 본래의 성과 이름을 되찾았죠. 이때, 이때 우리나라 작명 이 분야가 아주 다 망가졌어요. 여기 뭐 이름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오고 하는데, 요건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니까 시간 될 때 한번들 보세요. 이제 뭐 남자들만 호가 있었던 게 아니고 여성들도 당호라고 그래서 신사임당, 가요당, 허난설헌, 뭐 의유당 등등 갖고 있었던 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왕들은 시호가 있어서 저건 우리가 세종이니 세존이 단종이니 하는 거 다 돌아가신 다음에 붙여지는 이름이죠. 살아있을 땐 붙여지는 게 아니고 이름에 대한 이 격언이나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이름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구하는 거는 이름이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도 이 역술이나 작명가들이 얘기를 해 놓다 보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그런 건지 아닌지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그 최면에 걸려가지고 혹시 이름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확인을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에요. 건강하고 두 번째 판단력. 이 엊그저께도 또 한 분이 다녀가셨는데 굉장히 이 판단력이 많이 나빠질 수 있는 이름이더라고요. 그게 아까 같이 이런, 이런 이름이죠. 이런 이름. 이름을 불렀을 때 이런 상태로 되면 판단력이 많이 나빠져요. 너무 이성적이거나 너무 감정적이거나 이렇게 치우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안 좋을 때는 이제 보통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아, 이거 이름 바꿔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마시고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 그 정도 얘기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판단은 본인이 하게. 대부분의 작명가들이 내 이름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면 숨도 안 쉬고 아, 그 이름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작명가들이 많아요. 근데 그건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설, 그 사람들이 알 수도 없어요. 그 이름을 쓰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름이라는 거는 당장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금 이미 그렇게 됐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좋은 이름을 만들 것인가를 차츰차츰 연구를 해봐가면서 해야 되는 거죠. 본인이 아, 내가 이름 바꿔야 되겠다. 어, 정말 이건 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해서 이름을 바꿨을 때와 아, 그 뭐 이름 바꾼다고 될까? 이렇게 생각할 때와 이름의 효과는 많이 틀리거든요. 본인이 계속 중얼거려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본인에게 강요를 하기보다, 그 대개 작명가들이 이름을 바꾸라고 강요하는 경우는 고객이 이름을 바꾸고 해서 자기가 수입을 올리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이름이라는 거는 굉장히 이게 사실 중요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나를 대표하는 호칭이잖아요.
수십 년 동안 A라는 이름으로 살았는데 갑자기 B라는 이름으로 바꾼다? 그럼 누군가는 그게 그 이름이 나를 칭하는 게 아닌 걸로 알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간에 또 법적으로 정리해야 되는 것도 있고 해서 그렇게 가볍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이걸 누구한테 권하는 것도 본인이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해 주는 정도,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 이름은 누구에게 가장 영향을 미치나? 본인이죠, 본인. 그런데 이름이 누구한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본, 본인인데 이 본인이 어떻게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오나, 이게, 이게 나오기까지 저게 우리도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런 결론이 나오기까지 우리가 이 데이터를 한번 전에 확인해 보니까 이 나이가 제일 많이 오시더라는 거예요. 이, 이 김 교수님은 지금 이제 백 세가 넘으셨죠. 우리가 보통 군대 가기 전에는 전부 이름으로, 군대만 가면 이름이 뒤로 들어가 버리잖아요. 김일병, 김상병, 김대위, 김소령. <clears throat> 나오면 직책. 그런데 오십 세에서 육십 세는 직책으로 부르는 나이지 이름 부르는 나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